오늘의 평화는 결코 당연한 게 아닙니다. 수많은 희생이 있었기에 지킬 수 있었던 평화. 이점례 할머니 역시 평화를 수호하던 한 사람이었죠. 이곳은 숭고한 희생을 추모하는 공간으로 비석 가득 빼곡하게 새겨진 이름들은 후손들에게 오늘을 선물한 호국 영웅들입니다. 이점례 할머니의 이름 석자가 전우들과 그 영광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 이름이 여기 비석에 써져 있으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죽었어요. 죽었어요. 같이 일했던 사람들 여기 많아요. 근데 돌아가시고, 아, 나 혼자만 이렇게 오래 산 것 같아.
여자 의용군에 입대해 십육 년간 군 생활을 마치고 육군 소령으로 전역한 이점례 할머니. 지금도 여자 의용군에 입대하던 날을 생각하면 생사를 넘나들던 아찔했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저벅 저벅 군화 소리가 나더니 총을 거꾸로 맨 괴뢰군이 두 사람이 와가 이점례 여기 있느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냥 우리 어머니의 삼배 옷이 내가 요렇게 참 그 보니까 하, 떨고 있는 거예요. 없다고. 그래서 그때 육사단이 거기 주둔해가 있어서 영천에. 우리 어머니가 얘는 선생할 사람이니까 어? 여기에 대민 봉사도 할 수 있고 식사도 하고 청소시키 다 할 수 있으니까 목숨만 살려달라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러면은 조금만 기다리세요. 그러더니 가더니 신문을 딱 가져와요. 보더니 여자 이용군 모집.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됐다. 됐다. 기왕이면 군에 가서 한 놈이라도 어, 죽이고 죽어라. 죽으려면 나라를 위해서 죽어라. 그 추럭에 나를 이제 떠나는 거 보고 그 큰 길에 두 팔을 두 다리를 뻗쳐놓고 통곡하시던 게 지금도 내가 안 잊어버려요. 네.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린 딸은 어머니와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며 모진 훈련을 견뎌냈습니다. 여자 의용군 교육대를 수료한 뒤 정훈 이대대 장교로 배치받은 이점례 할머니. 때로는 총 칼보다 한마디 말과 글이 더 큰 위력을 발휘하는 법이죠. 황해북도 사리원까지 진출해 정훈 활동을 펼쳤다고 합니다.
비라도 많이 뿌렸죠. 예, 뿌려도 어, 비행기에서 많이 뿌리고, 예, 비라도 뿌리고 벽보도 붙이고, 그리고 신문도 발행 많이, 진중신문도 발행 많이 하고, 지금 전황을 이 시군민들한테 전하고, 어, 신문을 만들어서 배포하고, 어, 그 대적 선전이 주요하죠. 음, 그 고향에 대한 부모, 부모 형제 생각하는 이제 그거 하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 되면은 얼마만큼 국력이 신장되고 얼마만큼 좋은 세상에 오는데 너희들은 쏟고 있다. 응? 그런 걸로 이제 주로 이제 얘기한 거죠. 예, 아이고, 회장님.
전역 후 지금까지 재향군인회 활동을 꾸준히 이어오고 있는 이점례 할머니.
아이고, 예, 만났어요. 코로나 때문에 회장님 뵌지도 너무 오래됐어요.
늘 군인이었고 앞으로도 군인이고 싶은 천생 군인인데요.
그러니까 얼굴도 잊어버리고.
그런 할머니에게도 처음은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군인, 아니 여군이었기에 차별과 편견에 부딪혀야 했죠.
에이, 그 여자 저 꼬마가 뭘 안다고 네가 저 언제 안겨라고 그 야지를 주면서 박수를 치면서 잘 왔다 노래나 하고 가라고. 응? 듣고 보니까 그게 아니거든요. 전방에 전황 같은 걸 알려주니까 얼마나 소중하겠어요. 그러니까 나 언제나 박수를 치고, 그 난 끝에 가서 항상 하는 이 얘기가, 전방에 가서 싸우더라도 반드시 살아서 돌아오라. 죽어서 가려면 아예 가지도 마라. 응, 반드시 살아서 돌아오고 그리고 승리해라.
반드시 살아서 돌아오라. 그리고 승리해라. 간절한 부탁에도 끝내 목숨을 달리한 전우들. 이점례 할머니는 전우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그때의 굳은 약속을 왜 지키지 않았느냐고.
아무리 되물어도 대답 없는 메아리.
사랑하는 전우들이여, 편히 편히 잠드소서. 그리고 이 나라를 수호해 주소서. 그리고 좋은 곳에 가서 이제는 편안히 편안히 잠드소서.